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토끼띠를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임인년 토끼띠는 평운이야. 그렇게.
음,
근데 이제 스물네 살 기묘생들이 여자분들은 이제 조금 뭔가 대학 졸업하신 분도 있을 거고 사회로 뛰어드신 양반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원래 잔재주가 되게 많고 꾀가 많아.
음,
근데 꾀를 부리면은 안 되겠죠.
네.
사실은 꾀를 부리면은 이제 좋은 꾀는 괜찮아요. 뭔가 내가 발전하려고 하는 꾀는 괜찮은데 궤를 둔다 그죠. 꾀가 아니라 궤야 원래.
음, 음,
궤를 둔다 하는데 궤를 두는 거하고 꾀를 부리는 거하고 틀리잖아.
네.
좋은 궤를 두는 거하고 안 좋은 꾀를 부리는 거하고 틀리다. 그래서 올해 좋은 궤를 부리면은 하나씩 하나씩 발전하는 일이 많고, 그리고 이제 쉽게 말하면 유튜브 방송이나 우리가 크리에이터라 그러나?
네.
뭐 이런 사진 작가, 뭐 사진 뭐 모델 요런 쪽으로 끼발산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크리에이터.
나를 알리고, 그래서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나 뭐 이런 쪽으로, 여성분들은 이런 왁싱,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뭐 속눈썹, 뭐 미용 이런 쪽으로 끼를 조금 많이 부리면 좋다.
음, 음,
안 그러면 이 띠가 꾀를 부리기 시작하면 뭐냐면 돈을 벌려고 하다 보면 저길로 빠져요.
음, 음,
하류계. 음. 돈을 벌려고 하면 그쪽으로 빠질 수 있다. 토끼띠도 고집이 꽤 세요. 그래서 고집, 고집이 세면서 좋은 궤를 부리면 좋은 직장, 좋은 자리, 좋은 것들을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이 올해 좀 많이 따를 수 있다. 근데 안 좋은 궤를 펼쳐서 돈만 따라가면 자꾸 그런 쪽에 나쁜 친구들, 나쁜 무리들과 자꾸 어울리면서 내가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오히려 조금 조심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야, 한마디로 스폰 하나 얻어놓고 우리가 스폰들 하나 잡아놓고 요즘에 그 여성분들, 남자들 돈 받고 그냥 이렇게 오피스텔 이런 데서 사시는 분들 많죠.
음, 음, 음.
그런, 그렇게 살아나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궤를 부려서. 이해하셨죠? 어, 뭐 명품 받고 뭐 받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살라 그러면 안 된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면 괜히 내 이미지 실추, 구설, 관재, 시비, 송사, 그러다가 내가 돈 먹은 돈까지 다 토해내야 되는. 어, 요즘에 세상은 무섭다는 소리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 알았죠? 스물네 살 우리 기묘생들. 그리고 남자분들은 올해 대체로 보면 이제 조금 뭔가 열아홉 살 이제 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가신 분도 있을 거고 군대로 바로 가신 분들도 있을 텐데 차라리 군대에서 말뚝 박는 게 좋아.
음, 네네.
이해하셨어? 군대에서 차라리 말뚝 박고 뭔가 좀 움직이죠. 그러니까 쉽게 따지면 직업군인, 경찰 공무원, 경, 우리 소방 여러 가지 쉽게 따지면 나라 쪽으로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일적으로 조금 움직이는 게 오히려 남자분들 나쁘지 않고, 그리고 기술을 배우려면 자동차 기술, 어, 자동차 이런 기술, 항공 기술, 요런, 요런 조금 뭔가 큰 기술을 조금 배워놓으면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음,
스물네 살들. 응?
네.
뭐 오토바이 뭐 이런 뭐 고치는 기술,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거를 조금 배워놓는 게 오히려 조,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기묘생들 오히려 조금 그렇게 움직이시고 꽤, 꽤, 꾀만 부리지 마라. 그러면 여러 사람들, 여러 지인들이 차곡차곡 차여들어서 이제 나를 자꾸 빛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길, 생길 해운년이에요. 어.
음,
서른여섯 정묘생은 내게 내가 넘어가서 발등을 찍혀서 뭐든지 쪽박나.
어,
착한 심성을 가진 것도 있는, 착한 심성을 가진 것도 있지만 마음에 두 가지, 세 가지를 갖고 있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너무 빨라. 너무 빨리 갈라 그래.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은 묵어야 맛이잖아.
네.
그지? 묵고 오랫동안 묵고 오랫동안 학습하고 오랫동안 계속 배우는 게 답이잖아.
그쵸.
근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눈으로만 섬기고 몸만 섬겨가지고 빨리 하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자꾸 나한테 마이너스로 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큰 재주를 잘 배워서 잘 써먹어야 되는데 재주를 눈으로만 보고 그냥 흉내만 내는 거지, 한마디로.
음,
그러니까 빛을 못 봤어. 이해하셨어?
네.
그러니까 서른여섯 살 정묘생들은 그런 쪽으로의 어떤 빛을 볼 수 있게 하려면 오래 두고 오래 보고 여러 가지들을 오랫동안 조금 습득하고 오랫동안 해라. 마음 변동이 많은 탄소래요. 공무원을 하고 있는데 공무원을 하면서 씨, 다음에 뭐를 해야 될 걸 또 생각하고 있다?
음,
그것만 잘하면 돼. 어?
그쵸.
사업을 하고 있어서 내가 요식업을 하고 요식업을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화장품을 또 팔아보겠다고 머리를 쌩을 써.
음, 음, 음,
이러지 말라는 거지. 어. 망해서 힘들고 조금 안 좋아서 안 좋아도 한 우물을 계속 파야지 거기서 답을 찾는다. 그리고 여러 가지들을 다 종합적으로 배워놓는 건 좋으나 이런 띠들은 차라리 하나만 고집해서 하나만 우물을 파면 오히려 거기서 용신이 용이 용이 승천해.
음,
어?
음,
우물에서 용이 승천한다고. 그러면서 나를 휙 감고 나한테 좋은 기운들을 내다 꽂아줄 수 있다. 이해하셨어요?
네.
그래서 정묘생들은 올해 그냥 조금 전반적으로 직장생활하고 계시든 사업적으로 움직이고 계시든 공무원 생활하고 계시든 뭐 나를 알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그 한 고집만 잘 파고 넘어가라.
음,
그래야지 조금 뭔가 나를 더 알리고 나를 이제 찾아주는 사람이 생겨요. 어, 그동안에는 내가 막 움직여서 내가 막 이런 거를 하고서 샤바샤바도 하고 영업적인 걸 할 때도 막 더 오히려 막 내가 막 죽을 똥살똥 해야지만 됐는데 이제는 누군가 나를 알아줘서 차근차근 열릴 거니까 그런 끼를 발산만 해라. 나를 알리는 끼를 찾아. 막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내 끼가 진짜 뭘까?
어? 그걸 잘 찾으면 서른여섯도 괜찮다.
네.
마흔여덟 을묘생. 조금 토끼띠 중에 머리가 똑똑하다 그래야 하나? 어?
음,
토끼띠 중에 조금 뭔가 학식적으로 사는 토끼띠야. 어. 그래서 뭔가 조금 고집이, 고집이 제일 조금 셀 수도 있고 학식적이기 때문에 좀 배워둔 게 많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따지면 말할 때 우리가 조곤조곤 차근차근 얘기하고 싸우고 화가 나도 있잖아. 앉아가지고 욕하는 게 아니라 조곤조곤 날방 까면서 죽이는 사람이죠.
무서워요.
음, 을묘생들이 좀 그런데 그렇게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근데 뭔가 좀 투자 기운은 좀 많이 열려 있어요. 근데 요즘에 투자가 되게 단조로워요. 요즘에는 증권 아니면 코인 아니면 요즘에 뭐, 뭐 상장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많이 해나가는데, 러시아 지금하고 이렇게 우크라이나하고 이렇게 침공 터지면서도 지금 뭐 이렇게 터지면서도 지금 증권 주식이 지금 바닥이야 사실은.
음,
그러니까는 가지고 있는 증권이 있으면 좀 빼세요. 이게 또 나중에 오르겠지 하고 있다 뻥, 뻥치고 있다 그거 다 잃어요. 될 수 있으면 빼셔라. 어? 좀 빼놨다가 이게 좀 나라가 좀 안정되고 좀 시끄러움이 조금 덜했을 때 조금 이렇게 움직여 놓으면 그때 가서 또 빛을 보는 해운년이 될 거고, 지금 있는 자리들 뭐 직장 자리든 사회적인 위치에 있는 자리에서는 그래도 나를 조금 알아주는 평운이에요. 음. 내, 나, 나를 끝까지는 다 인정을 해주지 못해도 내가 그래도 알아, 알림을 받을 수 있는 해운년이기도 하고, 또 내가 좀 많이 인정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질투가 많아. 시기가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거꾸로 그런 사람들을 잡으려면 칭찬을 더 많이 해주고 내가 더 인도할 수 있는 마음적인 걸 자꾸 갖다 보면 을묘생 마흔여덟 우리 토끼띠들은 뭔가 전반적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잘 펼쳐 넘어가는데, 구월 시월 달에 단풍맞이를 본다고 어디를 놀러 가지 마라.
음,
그러니까 여름철 요, 요 시기는 괜찮은데 구월 시월 달에 어디를 갔다 온다, 올 임인년에. 그러면 어디가 다치거나 업혀오거나 병원에 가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좀 사고수가 조금 올해 전반적으로 좀 따라요. 그리고 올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여성분들은 갑상선하고 유방 쪽을 조금 많이 조심해 주시고, 남자분은 전립선암, 전립선으로 오는 병, 요게 올해 조금 따라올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육십 살 계묘생들은 완성적인, 어, 완성적인 토끼띠야.
음,
완성적인 토끼띠. 쉽게 따지면 꾀도 필 만큼 펴보고 해볼 만큼도 해보고 이제 내가 다 뭔가 노력할 만큼도 노력해보고 이제 뭔가 이제 걷어들이는 해운년이다. 그래서 토끼띠 중에 제일 좋은 건 계묘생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뭔가 내가 하고 있는 위치적인 자리에서 이제 승승장구, 딱 묵혀 있는 거야. 한마디로 딱 묵혀 있고 자리를 어느 정도 다 잡힌 거야.
음,
잡혀서 이제 그걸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기만 하면 돼. 걷어들이는 수확. 근데 지금 이제 여러 경제가 지금 사실적으로 다 힘들어서 이걸 어떻게 걷어들일까라는 건데, 이제 이거를 조금 다른 방법에, 다른 방법도 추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내 방법에 내 추구를 해나갔는데, 이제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르게 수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육십 세 계묘생들이 지금은 이제 좀 장기 부릴 때. 오케이?
네.
눈질환이 조금 올 수 있어요. 음, 육십 세 계묘생들은 눈질환이 조금 올 수 있고, 그리고 인후기 질환, 그러니까 쉽게 되면 눈질환, 얼굴로 오는 인후기 질환들이 조금 오래 다 답답하고 안 좋고 조금 올 수 있으니까 이분들은 코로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이제 띠로 봐도 좀 많이 걸릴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한번 어떤 띠가 더 많이 걸릴까 생각하니까 올해는 그냥 육십 살 계묘생들이 조금 코로나, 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기관지 쪽으로 오는 이런 질환들을 조금 오래 좀 몸으로 자꾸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폐질환도 조심하셔라. 음, 그래서 천식이나 폐로 오는 병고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환기들을 좀 잘 시키시고, 될 수 있으면 이불 같은 것도 좀 자주자주 빠시고, 또 털 있는 옷보다는 조금 그냥 따뜻한 패딩 종류 옷을 좀 많이 입으셔서 내 기관지로 안 좋은 게 들어가지 않게끔 좀 몸 관리를 좀 잘 하시면서 움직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직장 자리나 사회적인 자리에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승승장구 앉아있지만 그걸 수확하기 위해선 후진 양성들을 좀 많이 하고, 또 깨를 부려서 이제 어떻게 이쪽으로 끌어가지고 이렇게 끌어당길까 하는 여러 가지 마인드를 잘 잡으시면은, 응? 컨트롤 하시면 올해 조금 뭔가 나한테 수확률이 좀 많이 올 수 있고, 칠십이 살 우리 신묘생들은, 신묘생분들은 토끼띠 중에 신기가 제일 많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토끼띠들 중에 촉이 제일 좋고, 토끼띠들 중에 제일 활동성 있고, 토끼띠들 중에 조금, 조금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힘든 일하는 거는 싫어해요. 힘든 일하는 건 싫어하시는데 내가 쾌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일적인 것들을 많이 해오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쾌활하는 일들. 그래서 우리 신묘생 칠십이 살 분들은 이제 지금서부터의 중요성은 이제 뭐냐, 이제 뭔가 갇혀져 있다. 갇혀져 있는 걸 지키려면 내가 좀 더 알아야 된다. 알아둬야 된다. 그래서 그동안에 자식 마음을 알고 움직였는가, 내 식구들 마음을 움직였는가, 어? 내 너무 내 고집에 내가 너무 케어해서 바깥으로 돌면서 내 자식들한테는 그동안에 상처를 주지 않았었나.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사회에서 뛰어들어서 돈밖에 움직일 수밖에 없는 사주팔자라 내가 많이 움직여서 가족과 시간을 많이 못 보내줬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 나이가 먹었다 그래가지고 그게 다 치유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마음속에 잔여물이 항상 남아있을 수 있다.
음,
그래서 자식들이 항상 그런 게 좀 가슴속에 있을 수 있는데 화목적인 걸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될 수 있으면 올해는 뭐 어, 가지고 있으세요. 팔라고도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지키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제 문서적인 거를 지니셨으면 이게 지금 내가 세금을 물까 뭐 할까 하는 것보다 조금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이 흐름이 한번 바뀔 거거든요.
음,
흐름이 바뀌었을 때 그때 그걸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놓으시면 조금 낫지 않을까. 그때 가서 조금 내가 손해보지 않고 어, 뭔가 걷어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만 하시고, 건강으로는 제일 걱정인 거는 뭐 다른 거는 뭐 비치진 않는데 심장질환, 어, 심근경색, 뇌, 어?
음,
심근경색이나 뇌 쪽으로 조금 표적이 조금 올 수 있으니까 심장질환, 겨울철 오시, 겨울철에는 될 수 있으면 모자 잘 이렇게 털모자라도 잘 쓰고 다니시고 몸을 조금 따뜻하게 잘 해놓으시고, 따뜻한 데 있다가 차, 갑자기 찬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셨었을 때 조금 몸을 더 빨리 옷을 벗지 말고 천천히 옷을 벗고 이러시면서 심장에 무리가 안 오는 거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하여튼 올해 우리 토끼띠들은 평운입니다.
음.